아스널 대 크리스탈 팰리스. 미켈 메리노 전진합니다. 좋은 찬스. 받았습니다. 슛!
와!
골포스트에 다시 한번 슛!
자, 한 번 더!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네요. 뭐 아직 초반이거든요. 이쪽도 강팀이니까 얼마든지 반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가 재밌어지겠네요.
전방을 노렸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스루 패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부카요 사카 크로 헤더! 골포스트에 맞고 나왔습니다. 몰아붙입니다. 있는데요. 점유율 역시 앞선 채 전반전 중반으로 접어듭니다.
네, 경기력의 차이가 스코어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 흐름을 90분 내...
머리에 맞췄어요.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직접 몰고 갑니다.
있어요!
제수스! 흘러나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는 하게 되겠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이스마일라 사르, 마르틴 외데고르, 미켈 메리노. 자, 과연 외데고 헤딩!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뒷공간으로 슈팅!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여기서 전반전 끝났.
싶은데요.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하죠.
아스널 한 골 앞서면서 전반전을 끝냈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아스널로서는 앞서고는 있지만 후반 초반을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상대팀이 압박해 올 것으로 보이거든요.
공간을 노립니다. 부카요 사카
오, 이거 좋은데요.
슛! 아스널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와, 노리고 쳐더라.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스마일라 사르, 가브리엘 제수스 계속 압박당하고 있거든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60,810.
주변에서 좀 도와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슈팅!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마르틴 외데고르 오른쪽으로 길게 부카요 사카, 부카요 사카 크로스. 다이렉트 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 짓지 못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뒷공간으로 공 받아냈습니다. 부카요 사카 크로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윌리엄 살리바, 마르틴 외데고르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제쳤어요. 슛! 아스날 추가점을 올립니다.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제쳤습니다. 끊었습니다. 카마다 다이치 왼쪽 잘 봤습니다. 경기 끝납니다.